먼저 일본의 무속은 기본 설정은 한국과 같아요. 설정이 같은 부분이 있어요. 애초에 일본 주류 민족의 조상인 야요이인, 야마토인, 도래인 이런 사람들은 시대와 기준은 다르지만 모두 한반도에서 건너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의 주류 민족과 우리는 조상을 어차피 공유하거든요. 한국 무속의 강력한 특징은 원과 한, 합치면 원한이 되죠. 귀신의 힘이 원과 한에서 나온다고 생각하는 것이 한국 무속의 특이한 세계관이에요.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특이한 설정입니다. 한국 무속의 공식에서 원한은 힘이고 그 자체로 에너지예요. 한이 어느 정도 수치를 넘으면 구천에 가지 못하고 귀신이 되는데 한이 많을수록 힘이 강해요. 그래서 뒤주에서 갇혀 죽은 사도세자는 무속에서 뒤주대왕이라는 이름으로 모셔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최영이 중요한 이유도 마찬가지죠. 최영은 그렇게 평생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싸우고 헌신하다가 쿠데타를 벌인 이성계에게 억울하게 죽잖아요. 그러니까 최영의 한이 깊을 거라고 누구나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최영은 굉장히 강력한 신으로 모셔지는 겁니다.